방문화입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예, 형님들 대박 났습니다. 대박인지, 아, 대박은 대박이죠. <laughs> 제가 여기 지금 비전힐스 와 있잖아요. 일단 팁 만 원을 일단 받았고요. 콜을 그 한 분이 원래 세 콜을 불렀거든요. 한 분이 세 콜을 불렀는데 그 일행 중에 한 분이 따로 또 부르신 게 있어요. 그래서 콜이, 기사는 세 명인데 콜이 네 개가 배치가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이 두 분이 먼저 가고 제가 나머지 한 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 거를 그냥 완료하라고 하시네요. 너무 미안하다고. 그래서 저는 운행은 안 하고 여기서 완료가 됐습니다. 아, 이, 야, 이거 방송해도 되나? 또 이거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저는 한 거라 여기까지 온 수고비로 하시라고 해서 그냥 여기서 종료를 하게 됐네요. 그나저나 여기서 콜 하나 못 잡으면 어떻게 내려가지? 저보고 같이 타고 강남까지 가실래요? 했거든요. 그냥 옆에 타고 가세요 강남까지 이랬는데, 아, 그건 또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마다는 했는데 괜히 마다했나? 일단 전 그런 상황이 됐네요. 여기서 지금 비전힐스에서 다시 한번 콜을 기다려 보든가 아니면 택시가 올라오나? 택시비 한 칠천 원 나오더라고요. 택시를 타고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뭔가 방법을 한번 강구해 보겠습니다. 방법이 생기면 다시 영상을 올릴게요. 네, 제가 비전힐스에서 올-, 아, 비전힐스로 올라온 김에 여기 기사 대기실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가 주차장 끝에 있는 곳인데 기사 대기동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우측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소변기 두 개, 좌변기 두 개. 바로 옆으로 이제 기사 대기동으로 들어가면 신발장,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짜라짜라짠. 어우, 방이 상당히 넓은데요. 한 삼십 명은 누워 있어도 좁겠는데요. 와우, 방 아주 넓습니다. 이쪽 방 한쪽으로 돌아서면, 어? 방금 그 화장실이네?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화장실로 들어가는 길이 이렇게 있고요. 기사대기실, 오, 나쁘지 않습니다. 안에 후끈후끈하고 따뜻합니다. 여기 지금 티비도 이렇게 있고, 정수기, 물 마음껏 드실 수 있는 물도 있고요. 소파도 이렇게 있으면서 안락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저 여기 비전힐스 처음 와봐갖고 <laughs> 제가 신기해서 이렇게 영상 찍는 거예요. 다음에 오시면 주차장 끄트머리에 있는 요 기사대기실에 오셔서, 뭐 다 아시겠지만 오셔서 편안하게 쉬다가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른 골프장 또 가게 되면 그 골프장도 한번 영상 올려볼게요. 와, 이거 하늘을 보세요. 예, 구름 한 점 없는 이 하늘 상당히 이쁜데요. 와, <laughs> 저 기분이 너무 좋아요. 비즈니스에서 콜이 취소됐는데도 수입을 얻어서 기분이 좋고, 팁도 받아서 기분이 좋고, 그리고 또 방금 <laughs> 콜 취소됐다고 단톡방에서 카톡을 막 쓰고 있다가 콜이 하나 잡혔어요. 자연스럽게 카카오로 콜이 하나 올라왔는데 방이동 경유해서 개포동 구, 구룡역, 구룡역 가는 겁니다. 금액은 오만 팔천사백 포인트구나. 오만 팔천사백 포인트짜리 잡았고요. 저는 여기서 손님 좀 대기하고 있다가 개포동 구룡역으로 가겠습니다. 와, 하늘 너무 이쁘다. 하늘 너무 이뻐. 제 마음도 이쁘니까 이렇게 좋은 기운들이 들어오는 겁니다. 확실하게 착하게 삽시다 우리. 저 항상 긍정적으로 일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다 같이 긍정적으로 일하다 보면 뭔가 이런 식으로 큰 복이 하나씩 들어옵니다. 파이팅! 어이구, 일반 콜인데 이런 제가 서비스까지 다 합니다. 방금 멋져. 손님들이 안 이뻐할 수가 없어. 근데 우리의 이쁨은 항상 금전으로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말이죠. 일단 손님 있는 곳으로 가자. 뭐 차를 끌고 가면 어때? 빨리빨리 가서 이동하는 게 중요하지. 혼자 너무 궁시렁대나? <laughs> 손님 만나러 갑니다. 아, 완전 일일기사 기분인데 이거? 와, 이거 좋네. 근데 일일기사는 솔직히 아, 해볼까도 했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시간도 너무 이르고 다음날 일을 거의 포기하듯 일을 해야 돼서 일일기사는 아침 출발이 좀 힘들어요. 저는 새벽 출발이 힘들어서 그냥 그거 아니면 괜찮은데. 어휴, 고객님들 나와 계시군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음식이라고.
거기에 여기는 개포, 개포동입니다. 한 시간 좀 안 되게 걸렸네요. 경유 있었는데도 한 시간이 채 안 되게 걸렸습니다. 춘천 방향에서 서울 올라올 때하고 사뭇 다르게 차가 한 개도 안 밀립니다. 너무 좋네요. 금남리, 아, 나쁘지 않은데? 강촌이나 춘천까지 가-, 갈 필요가 없겠는데 이제? 거기 가서 이, 삼만 원 더 붙은 거 아니죠? 최소 삼, 사만 원 정도 더 비싼 거 두 시간 넘게 운행하느니 차라리 반절에 한 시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효율적으로. 일단은 개포동 왔으니 저는 여기서 수인분당선을 타고 수서역을 갈까 하고 있습니다. 거기 말고는 딱히 이동할 만한 곳이 없을 것 같아요. 수인, 수서역 가면 그래도 나름 콜지라서 콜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기대했던 팁은 안 나왔네요. 한 삼십 분 대기했는데 얘기할까 하다가 그냥 에이, 나이도 지긋하신 어르신들이고 해서 그냥 얘기 안 했습니다. 거기서 콜을 잡고 나왔다는 그 그냥 그거 하나만으로 그냥 뭐 만족하는 거죠. 어차피 골프장 가서 대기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그 만족구 하면서 대기비는 따로 청구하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빨리 이동을 해서 다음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일곱 시 십 분이네요. 이제 막 콜이 하나씩 어디선가 터질 때가 됐죠? 빨리 가볼게요. 방문화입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어, 개포역에서 화장실 갔다가 지하철 탈까 했는데 개포동에서 봉천동 가는 콜이 떴네요. 이업 시켰습니다. 이업. 이만 사천 포에 뜬 거 이만 팔천 원까지 올렸다가 그것도 안 잡고 있다가 보니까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네요. 운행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완전 개꿀입니다. 야. 예. 출발하겠습니다. 네. 고생했다, 방구야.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네. 여기는 봉천동, 봉천동입니다. 그렇게 고바위는 아니네요. 요 잠깐만 이렇게 올라오는 오르막길. 여기서는 어디로 가나요? 봉천동은 처음 왔는데 조금만 내려가면 바로 낙성대역이거든요. 이 호선을 타고 어디 강남 쪽 가야 되나? 방금 전에 방배동 쪽에서는 콜이 하나 떠 있긴 했었는데 우리 단톡방 형님들한테 물어봐야겠다. 어디로 가나. 일단 다음 콜 잡으면 또 영상을 키겠습니다. 화이팅!
방문화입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와우, 소사 소사 맙소사. 예술의 전당에서 부천 소사구를 갑니다. 소사본동 소사고등학교랍니다. 소사구는 처음 가보네요. 어, 역시 뭔가 이렇게 개척해 나가는 게 재밌습니다. 오늘은 부천 가서 죽을지 어쩔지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사 소사 맙소사. 출발하겠습니다.
얼마나 걸려요?
한 시간이요. 소사고등학교까지.
한 시간. 어차피 끝에 되지 못하지 않을까요?
그러겠죠? 음. 이 차까지만 되면 못 될 것 같은데. 라인이 있긴 있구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물 하나 더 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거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소사 소사 코리 소사라. 아, 딱 여기 부천 소사가 저 이정표 보니까 바로 시흥이라고 나오네. 여기 횡단보도 하나 건너니까 여기는 시흥시입니다. 딱 뜨는데? 뭐야 여기. 지금 소새울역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를 지나야만 소사역이네요. 어, 뭐 시흥에서 소사 바로, 아, 부천 바로 경계인가 봐요. 여기까지 오는데 오목교역을 경유 하나 했어요. 오목교역을 경유하니까 그 이게 일업된 단가였거든요. 처음에 사만 팔백 원도 그게 업단에서 경유 껴버리니까 금액이 팍 올라서 오만 팔천구백 포인트로 종료했습니다. 우후, 예. 어제 오늘 아, 이 쎄복이 좋지? 아, 나 너무 착한, 착한 짓을 많이 하나? 어, 너무 기분 좋게 쎄복들이 자꾸 좋아요. 첫 콜부터 항상. 이야, 이, 착하게 살아야 돼. <laughs> 어, 유튜브로 얼굴 내밀고 예전에 내가 만약에 학폭이라든가 막 이런 안 좋은 일이 있었어 봐요. 그러면은 바로 대본에 누군가 댓글 남겨서 뭐라 했을 건데 전 착하게 살았거든요. 어. 학교 때 반장하면서 착하게 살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악플은 안 달릴 겁니다. 다행히도. 일단 저는 소새울역 쪽, 이 건너가, 이렇게 걸어가면 소새울역인데 이 버스를 타야 되는데 <laughs> 여기 길이 없어요. 건너갈 수 있는 길이. 이게 가드레일이 있어갖고 일단 걸어서 한번 소새울역까지 가보고, 그쪽에 기사님들이 조금 모여있긴 한데 거기서 소사역까지 또 한번 걸어가, 이걸, 걸어가든가 뭐 버스를 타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옥길 쪽에가 원래 콜 뜨는 그런 동네 아니었나? 그쪽에도 사람들이 좀 모여 있는데 일단 저는 소새울역까지 후딱후딱 걸어가겠습니다. 콜 잡고 뵐게요. 솟아라! 콜아 솟아라. 이 바보 멍충이 같으니라고 거꾸로 걷고 앉아 있었네. 어쩐지 이정표가 부천에서 시흥으로 바뀌더라. 아, 바보 바보. <laughs> 왔던 길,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이 멍청한 놈. 이 버스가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긴 한데 요걸 타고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요거 타고 소사로 가볼게요. 뒤지지 말고 사장님, 요, 요 메가커피에서 따뜻한 거 하나 사드릴게. 그거 드셔. 그 뭐 쓰레기, 쓰레기를 뒤지고. 아이구야. 끝났나? 끝났나 본데? 끝났어요? 끝났어요? 어, 뭐 드실래요? 따뜻한 거 뭐 하나 드셔. 치아 없으시잖아. 그러면 커피 드시지 마시고 여기 보면은 어르신이 드실 만한 게 뭐 있죠? 어르신이 드실 만한 뭐 차 같은 거.
많이 메뉴가 많아서
그러니까 아, 곡물 드셔. 곡물. 곡물. 예? 곡물 하나 주세요. 아, 이거 열로 찍어야 되는구나.
국물 때 따뜻한 거 드려요?
예, 곡물 라떼 하나만 주세요.
많이 빠시나요?
아니, 놔주세요 그냥. 여기 어르신 드리세요. 이거 나오면 받아서 가요. 예. 왜 이게 뭐 영상 찍으려고 착한 짓 한 게 아니라 제가 가끔 보면은 저렇게 사드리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동네에도. 근데 쓰레기를 뒤져갖고 그 음식물 쓰레기통 있죠, 그런 걸 뒤져갖고 거기 있는 걸 꺼내 드신단 말이야. 그래갖고 나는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옷도 얇게 입으셨길래 따뜻한 거 하나 사드렸습니다. 오, 소사 소사 역시 콜이 샘솟아. 저는 여기서 양천구 신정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신정동 가는 거 티맵으로 티맵으로 이만 구천, 아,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원이니까 뭐 수수료 때문에 이만 몇천 원이긴 한데 이십일 분밖에 안 걸리네요. 양천구 신정동까지. 도착지가 신정역 인근입니다. 신정동 가서 뵙겠습니다.
우와.
그 가시는 길 중간에 역 역곡 한국 아파트로 이렇게 치시면 아마 주소 나올 거예요.
예. 잠깐만요.
근데
예.
여기 있어요. 축하비.
고맙습니다. 어, 이거 현금인데?
네.
나머지. 아, 이거 따로 받아요, 이거는?
예, 예.
사장님한테?
아니, 왜냐면 같이 들렀다 가니까요.
아니, 아니. 총 금액이,
일단, 일- 일단 같이 주세요.
네, 총 금액이 이거보다 많아서.
아니, 아니.
어, 얼만데요?
이만 팔천 원이요.
아니, 일단 같이 주세요.
예, 예.
내가 만 원 낼게.
아니, 아니. 일단 같이 주세요.
네.
어, 먹어봐.
이야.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방문화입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네, 저는 신정동에 잘 도착했고요. 요 강 건너, 아, 강이란다. <laughs> 요 다리 건너가 화곡동이네요. 까치산역. 거기서 지금 콜이 하나 떴습니다. 수원 가는 거 사만 이천사백 포인트. 수원 가는 거 사만 이천사백 포인트짜리 하나 잡고 수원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방금 전 현금콜 이만 팔천 원짜리는 사만 원 받았습니다. 겨-, 가는 길 경유 만 원 있고, 그 다음에 이천 원은 나머지 팁 해갖고 사만 원 받았습니다. 신정동에서 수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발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같이 움직였다가 내려가는 게 빠를까요? 아니면 길 좀 알려줄래요?
아, 네네네.
예.
잠시만요.
예. 방문화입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와, 미쳤습니다. 미쳤어. 여기 하동이거든요. 하동? 수원 하동. 광교 있는데 수원 하동입니다. 여기 도착한 지 한 삼 분? 삼 분 됐을까요? 이제 영상, 담배 한 대 피고 영상 찍으려고 막 준비하고 있는데 콜이 떴습니다. 성수동 가는 거. <laughs> 바로 요 앞에서. 미쳤어요. 미쳤어. 오늘 대리신 제대로 만났습니다. 오늘 매출 진짜 크거든요. 와, 일요일날 이런다고? 저 완전 어떡하, 이 뭐 어떻게, 야, 이거 씨, 우리 구독자님한테 커피 한 잔씩 다 쏴야 될 판인데 너무 미쳤습니다. 에스케이뷰 벌써 다 왔어요. 바로 앞에서 떠갖고. 오, 성수동, 성수동 단가도 죽여 아주. 성수동 가서 뵙겠습니다. 성수동 고고. 아, 대라 잘 가. 어, 좋아.
들어가십시오. 네, 방구 오늘의 영업 종료를 알리겠습니다. 오늘은 한 시 반인가 그쯤에 좀 마무리했고요. 어, 단톡방에 있는 분들 만나서 같이 밥 먹고 그리고 퇴근을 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무겁게 사과 인사를 좀 먼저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제가 뭐 마계 인천이다 해갖고 영상 올린 게 있는데 나쁜 뜻에서 얘기한 건 아니고요. 보통 인천 사시는 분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줬거든요. 마계 인천 오지 마라, 마계 인천이다, 막 이런 얘기를 이제 그, 그런 용어를 인천 사시는 분이 저에게 알려주신 거라 그거를 좀 이렇게 은연중에 뭐 썸네일이라든가 아니면 말하는 와중에 사용을 좀 했는데, 절대 뭐 진짜로 그 영상에서도 저는 말씀을 드렸지만 인천 사시는 분들을 비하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어요. 그 인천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요. 그냥 그 단어가 그렇다라고 하니까 그 지역마다 이렇게 불리는 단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했던 거지 다른 뜻은 전혀 없었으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 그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있는데 정말 제가 진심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절대 뭐 나쁜 뜻에서 그런 뜻으로 얘기할 이유도 없고 그런 마음을 가진 적도 없으니까요. 그런 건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냥 힘든 데서 열심히 하시는 형님들이 대단하게 느껴졌다, 그냥 그런 거를 표현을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저는 일요일 치고는 나름 선방한 하루, 하루였는데 뭐 조금 더 일했으면 진짜 뭐 최고의 하루가 됐을 수도 있는데, 그런 댓글들 보고 또 반성도 하고, 그다음에 우리 형님들이 그런 내용을 보고 저한테 질책하고 <laughs> 그런 모습을 좀, 좀 욕 좀 먹고 왔습니다. 밥 먹으면서. 아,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앞으로는 용어 사용하는 데 있어서 형님들 기분 상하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방구가 되겠습니다. 기분 나쁘셨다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집에 이제 근처 다 왔으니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어요. 푹 쉬시고 안녕히 주무십시오.
Everybody get down when the beat drop.